안녕하십니까, 바다정원입니다. 오늘은 경운기 충전식이라고 왔습니다. 아버지께서 경운기 쓰시겠다고 경운기 충전해 놓으라 해서 지금 왔습니다. 이 경운기는 아니고요. 이 경운기는 배터리가 없는 모델인데 지금 아버지 쓰시는 모델이 저쪽에 있는데 지난 4월 달에 밭 갈고 아직까지 방치해 놔서 배터리가 다 빠졌습니다. 그래서 충전 좀 하러 왔습니다. 이게 원래 오토바이 충전하려고 샀던 건데 오토바이 배터리도 충전할 수 있고 자동차도 충전할 수 있다고 해서 인터넷에서 5만원 주고 샀습니다. 경운기를 돌려서 충전하려면 시간이 한참 걸리니까 요거 전기에다가 농막에 그냥 꽂아 놓고 몇 시간 꼽아 놓으면 경운기 배터리가 다시 살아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경운기 4개월째 떼놨던 경운기 지금 찾으러 갑니다. 지난 4월 달에 이제 이 경운기 가지고 밭을 갈았는데 그 이후에 지금 계속 여기 떼어놨습니다. 지금 녹은 쓸지는 않았는데 오늘 시동 걸면 상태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34년생 만 90세 넘긴 아버지가 경운기 빨리 갖다 놔라, 내 저기 밭에서 경운기 쓸 거다 하니까 어쩝니까? 아유, 먼저 딱 묶어놨던 거를 풀겠습니다. 야, 풀이 그냥 막 2m 가까이 자랐네. 비가 맞아서 이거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몇 달 만에 지금 와서 경운기를 푸는데 아버지가 경운기 사랑이 얼마나 심한지 이 경운기 가지고 지금도 90세 어르신이 쓰겠답니다. 쓰겠다는데 어쩝니까? 그런데 수동으로 돌리는 거는 이제 못 쓰십니다. 힘이 없어서 배터리 있는 것만 쓰시지 지금 수동으로 엔진 돌리는 것은 근력이 약하시니까 안 돼서 제가 지금 요 배터리 있는 거를 가져가려고 합니다. 자, 다 4개월 동안 덮어놨던 경운기 한번 열어봅니다. 시동이 걸리겠나? 당연히 시동은 안 걸리겠죠. 지금 뭐 4개월 동안 밭에 세워놨더니 여기 지금 배터리 불은 희미하게 들어오는데 시동키가 아예 먹질 않습니다. 이 배터리가 다 나갔다는 이야기거든요. 여기 배터리에 충전을 해야 됩니다. 일단 시동은 수동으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냉각수도 있고 다른 이상이 없는데 시동이 안 걸립니다. 악셀레터 제대로 당겨 놓고 엑셀 당기고, 자, 클러치 끊고 기어 중립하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아, 또 오랜만에 다시 시동 걸어보네. 경운기 사랑 때문에 제가 경운기를 고쳐놔야 됩니다. 근데 돌려보시면 알지요. 이게 쉽지 않다는 거. 안 되면 될 때까지 걸어봐야 됩니다. 워낙 오랫동안 안 쓰는 거라서 밸브는 열려있고 마찬가지고. 아, 될 법하다 안 돼. 아, 안 되네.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. 잘하면 되겠는데 4개월 동안 밖에 내놔놓으니까 이게 굳었어요. 굳어가지고 안 돼. 아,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. 조금만 더 하면 시동이 걸리겠습니다. 아, 시동 걸렸습니다. 아, 4개월 만에 시동 거는데 4개월 만에 걸어도 걸립니다. 예. 대동 경운기가 40년, 50년 돼도 쓸 수 있거든요. 예, 경운기는 참 잘 만들었어요. 이렇게 시동 걸리는 거 보니까. 일단 시동은 걸렸으니까 이거를 몰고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유, 이 경운기 소유는 사실 아버지 거예요. 제 거는 아까 전에 저기 있던 거고, 아버지는 요 배터리가 있어야 됩니다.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손으로 이거를 못 돌려요. 연세 드신 분들은 힘이 없으니까 못 돌리니까 배터리 있는 거를 드려야 되는데, 이 배터리를 충전을 해서 드려야, 지금은 배터리 없는 상태로 엔진 자체의 전기 출력으로 점화 플러그가 돌아가는 겁니다.
여기가 최고의 위기입니다. 이렇게 볼 때는 별로 경사가 안 된 것 같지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물고랑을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지난번에 여기 오다가 경운기가 걸려가지고 못 지나가서 경운기가 앞뒤로 걸리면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으로 조금 더 가면 여기 2차 관문이 있습니다. 이게 이번에 나무 심는다고 배수 잘 되라고 이렇게 고랑을 깊게 파놨더니 요걸 넘어가는데 지금 얘가 경운기가 걸리는 겁니다. 두 번째 요 관문만 넘어가면 뭐 무사히 농막까지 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기어는 2단으로 넣어놓고 엔진 RPM은 좀 적게 돌리면서 그렇게 이동합니다. 1단으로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2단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마 우리나라 경운기 운전하실 줄 아는 분들 막 40, 50대 중에서 많이 있을 건데 참 이게 위험한 물건이더라고요. 저도 아버지한테 경운기를 배우면서 아, 이게 너무너무 위험하다는 걸 들었고 저 역시도 몇 번 그 기아를 잘못 넣어가지고 전진 후진해서 반대로 가는 작동 원리를 몸으로 깨달아야 되는데 머리로서 깨닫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몇 번 실패한 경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지금은 아버지 덕분에 경운기를 어느 정도 배우고 운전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, 최대 또, 아, 하나 더 있었네. 이런 고랑이 하나 더 있었네. 깜빡했습니다. 최대 난간이다. 이게, 두 개는 넘어왔는데 마지막 이 물고랑 이게 푹 꺼져요.
아, 건넜습니다. 아이고, 이 나무 두 개로 다리를 만들어서 이 사이 이렇게 해서 건너왔습니다. 이럴 때 대비해서 집에 사다리쯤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. 이제 경운기 시동 끄고 충전기로 물리겠습니다. 포크 제껴주고 기어는 다시 완전히 클러치 끊어주고 기어는 중립, 시동은 안 켠 상태에서 오프된 상태에서 지금 여기 배터리 커버를 열어주고 여기다가 바로 전선을 물리겠습니다. 엔진을 돌려서 배터리 충전하려면은 뭐 4-5시간 여기서 바로 물리려고 해요. 모두들 그 인터넷 들어가셔서 한 5만원 정도 하면은 요 충전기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토바이 배터리 나갔을 때 새 배터리 교환 안 해도 충전할 수 있고, 또 경운기 배터리 나갔을 때 충전하면 되니까 여기 이제 플러스, 여기 플러스, 여기 마이너스, 이 단자 물리면 되거든요. 저는 이거 완전이라고 하는데 국산 거 샀습니다. 중국산은 더 싸더라고요. 그래도 국산이 믿을만해서 이거 사서 오토바이는 충전했는데 이제 경운기 충전 처음 해보네요. 여기 이제 코드 농막에서 끌어내 가지고 코드 끌어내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처음에 여기 12V 이게 3단계, 이게 3단계 있는데 2단계 기본이고 3단계로 해보고 고속 충전할 때는 4단을 넣거든요. 아마 기계 회사마다 좀 다를 거예요. 저는 이 방법으로 물려 가지고 충전하겠습니다. 아직 전원 스위치는 올리지 않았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물리고 나서 올리려고 해요. 그리고 빨간 거는 빨간 거끼리, 그 다음에 까만 거는 까만 거. 이 까만 게 이제 마이너스입니다. 이 마이너스고, 원래 벗겨내고 여기다 물리면 딱 좋은데 이래도 그냥 전기가 들어가니까. 아이고, 오랫동안 썼다 녹이 폈네. 예, 여기에 마이너스 물리고, 그 다음에 다리에 플러스 물리겠습니다. 아버님한테 다 배웠습니다. 아버님 올해 연세 90인데 그래도 정정하시거든요. 일단 on 켜고 충전 스위치 말고 확인 스위치 올려가지고, 자, on 했습니다. 확인, 파란불 들어왔네요. 파란불 들어왔으니까 충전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러면 별로 충전이 많이 안 된다는 불이거든요. 이 기계마다 달라요. 그래서 이거를 3단계로 올립니다. 주황색 들어왔죠. 이러면 충전된다는 겁니다. 아까 초록은 충전 안 된다는 거고, 이러면 충전되는 거고, 이게 이러면 더 이제 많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고속 충전으로 4단으로 일단 배터리가 워낙 오래 안 써서 충격을 좀 주려고 4단으로 충전 올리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지금 엔진을 돌리지 않아도 배터리가 전기로 지금 충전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상태로 한 1시간 정도 놔두겠습니다. 그러면 엔진 1시간 돌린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간단한 거 하나 사가지고 충전 한번 해보세요. 전에는 이게 그 엔진 코일로, 구리 코일로 돼가지고 상당히 무겁고 비쌌는데 지금은 전자식으로 돼서 가격도 싸고 3만원짜리도 있을 겁니다. 저는 조금 중간으로 샀는데 5만원이고, 경운기 배터리 나갔을 때 이렇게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충전되고 있는 겁니다. 뭐 코드는 이렇게 내서 쓰면 되고, 전기는 요 농막에 코드 뽑아 놓은 저기서 끌고 왔습니다. 올해처럼 더운 날씨는 처음입니다. 우리 인생에 남은 날 중에 제일 지금 시원한 날이라 하던데 그리 돼서는 안 될 건데. 아이고, 이거는 좀 제대로 익었네. 조금 이따 따면 되겠고, 나머지는 다 엉망이네, 엉망. 이제 한 30분 충전했네요. 한참 더 기다려야 되겠다. 배터리 충전되는 동안 이 뭐 생기다만 수박이나 하나 잘라 먹어야 되겠습니다. 조금 먹을만 하네요. 먹을만 하는 게 조금 노네. 이 배터리 있는 신형 경운기 충전되는 동안에 놀면 뭐합니까? 우리 구형 경운기 요거 한 1년 정도 안 썼거든요. 시동을 언제 걸어줬더라? 지난 겨울에 한번 걸어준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만 지난 추울 때 한번 시동 걸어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대동 직접 분사식 엔진이고 이게 한 40년 넘었습니다. 배터리도 없는 모델입니다. 요것도 한번 시동을 걸어놔야 안 되겠습니까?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벌써 6시 30분 넘었는데 해가 지려고 하네요. 이것도 자, 기름 있고 냉각수가 있고, 자, 기어 중립, 그렇지, 아이고, 무거다. 그렇지, 당겨놓고 엑셀 제대로 당겨놓고, 자, 시동이 걸리겠나? 한번 해봅시다. 너무 오랫동안 안 걸려서. 지금 이 엔진은 좀 전에 그 배터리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된 모델입니다. 그런데도 시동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걸립니다. 배터리도 없이 손으로 계속 돌려왔었는데 이거 진짜 완전 골동품이거든요. 그런데도 우리 시동 잘 걸립니다. 자, 대동, 역시 대동 짱. 예, 엔진은 잘 만듭니다. 자, 조금 시동 걸어놨다가 잠시 뒤에 끄겠습니다. 예, 이제 엔진 잘 돌아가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거는 뭐 배터리 충전할 필요도 없는 거니까 그냥 시동 끄겠습니다. 아, 역시 이게 정확한 연수도 기억도 안 납니다. 40년 넘은 거는 확실한데, 그래도 엔진 하나는 잘 돌아간다. 중간에 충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기계마다 뭐 좀 방법은 다르지만 지금 제가 최대 출력치로 충전해 놨거든요. 확인해 보니까 충전 지금 되고 있는 빨간 불이 들어오네요. 원래는 일반적인 경우는 여기 2만 맞추면 됩니다. 1단에서 맞추는 건 너무 약하고 밑에는 6V 충전하는 거고 2단에서 이렇게 1회 하면 되는데 1회 했을 경우에는 이게 확인하면 초록색 불이니까 더 충전이 안 밀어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제가 2단으로 올려봐도 역시 그렇고 조금 무리가 있지만은 그래서 3단으로 한 겁니다. 3단으로 하면 충전되고 있거든요. 4단은 좀 더 세게 들어가는 겁니다. 또 이게 불 색깔이 바뀌었죠. 3단 정도 했으면 좋겠지만 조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해는 져가고 내일 아버지가 들고 와서 써야 되니까 4단으로 이렇게 고속 충전으로 좀 세게 좀 밀어 있겠습니다. 이건 확인 등이니까 확인해 놓으면 충전이 안 됩니다. 내려야, 이렇게 내려야 지금 충전 밑에 충전이 되고 위에는 확인 등입니다.
배터리 충전되는 동안 저는 저기서 따온 방울토마토나 좀 먹고 기다리겠습니다. 아이고. 이제 1시간 정도 충전을 했으니까 이거를 끄고 배터리 시동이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전기 들어오는 것은 끄고 충전이 되었는지 한번 봅시다. 아까는 이게 불이 들어와도 시동이 안 걸렸거든요. 엑셀 초크 당겨주고 기어 중립 클러치 끊고, 자, 시동 걸어봅니다. 지금 시동이 잘 걸립니다. 역시 1시간 정도 충전을 했더니 시동이 잘 걸리네요. 그러면 내일 아버지께서 이 경운기 싣고 가도록 제가 일단 저쪽으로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.